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시상식을 개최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김한재 원장님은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위원 및 위원장, 지방이양추진위원회 위원장 및 신행정수도 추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신 우리나라 지방자치 및 지역개발 분야의 산증인이십니다.
먼저 수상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민선자치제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만 이십육 년 사반세기가 흘렀습니다. 선진국들의 지방자치 발전사를 보면 우리의 이십육 년은 매우 짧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기간에 이외로 매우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뿌리를 내리고 정착 단계에 들어가 있어서 천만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에 한국의 지방자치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가지 도움도 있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여기에 직접 참여했던 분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협조의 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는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창립된 이후 지방자치 부활의 이론적인 토대를 마련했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지방자치의 실현을 이루는 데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지방자치 분야의 최고 학술단체입니다.
자치발전연구원에서 시행하는 자치발전 대상은 벌에 관한 한 우리나라 사법권을 존중한다는 의미에서 거기에 맡기고 상만을 다루고 있어서 이 모든 것이 아우러지면은 오늘 이 행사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발전을 짊어질 밑거름이 돼야 될 자치발전의 어떤 이정표를 세우는 것이다. 그리고 오늘 그 이정표에 여러 수상자 조남들이 같이 새겨지고 새겨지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거듭 수상자 여러분 축하 말씀드리고, 또 박병건 이사장님 살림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을 이렇게 깨끗하게 운영하기가 참으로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선대가 시작하신 이 상을 지켜오는 것에 대해서 김한재 선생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찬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 지방자치 연구의 산실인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의 원장과 한국지방자치학회 회장을 역임을 하셨고요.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후진 양성에 힘써오신 우리나라 지방자치의 전문가십니다.
어, 우리 재판과 같이 삼심제를 도입했습니다. 제일 심은 어, 공적이라든지 실적이라든지 양적 위주로 우리가 심사를 하고요. 이 심에서는 자치 발전에 기여하는 정도, 이 질적 심사를 했습니다. 그 세 번째 삼 심에서는 윤리성이라든지 주변의 그 평판도, 사회적 평판도를 심사를 했습니다. 한국자치발전연구원에서도 이런 상을 계속하는 이유가 이런 켜켜이 쌓여서 지방자치 발전에 큰 힘을 낼 수 있게끔 아마 밑거름을 던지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수상하신 분들도 아마 이런 거대한 힘을 만드는 데 일조하셨고요. 또 이런 상을 받고 돌아가셔서 앞으로 그러한 힘을 비축하는 데 더 큰 노력을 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분들의 그 한, 한 분 한 분 그 축하 말씀드리고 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그 강령이 있기를 바라면서 간단한 심사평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준 의원님은 제십 대 의원으로서 도시환경위원회 부위원장 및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직을 수행하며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통해 지역발전 및 도정발전에 헌신하셨습니다. 더불어 입법활동 및 행정사무감사, 예산안 심사 등의 의정활동을 통해 경기도의 도시환경과 보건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십니다. 특히 경기도 아이놀이 놀이터 조성 및 관리는 경기도의회 우수조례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광역부문 경기도의회 의원 김영준. 창의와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원장 김완재 축하드립니다.
어, 지방자치 발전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어, 지난 삼 년간 나름대로 경기도의회에서 조례 입법이나 예산 심의 등이 도민을 위해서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했다고 자평합니다. 어, 사단법인 지방자치발전학회에서 준비해 주신, 어, 이러한 자리가 앞으로 지방자치 발전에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의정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